안녕하세요, 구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머프 마을로 유명한 알베로벨로 마을과 근처 미슐랭 원키 숙소인 Ottolire 리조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9TUBE.
폴리냐뇨 아마레에서 알베로벨로까지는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삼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넓게 펼쳐진 평야지대가 토스카나와 비슷한 느낌도 드네요. 슬슬 뜨룰로가 보이기 시작하고요. 저희는 넬 베르데라는 관리인이 있는 안전한 주차장을 이용했습니다. 주차장에서부터 슬슬 걸어서 알베로벨로 마을로 들어가 봅니다. 엄청난 볼거리가 있는 마을이라기보다는 뜨룰로 골목 사이를 비집고 다니며 아기자기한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Panoramic viewpoint가 있다고 해서 저희도 올라가 보았는데요. 알베로벨로의 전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아기자기하고 예쁜 곳이긴 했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전형적인 관광지의 모습이었고요. 이 뜨룰로도 새로 지어진 것들이 많아서 마테라 같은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골목골목 아기자기한 샵들이 많아서 여자들끼리 구경하고 쇼핑하기엔 재미있는 곳이었습니다. 저희도 이곳저곳 구경하고 쇼핑도 좀 했는데 아무래도 관광지다 보니 물건들 가격도 조금 비싼 편이긴 합니다. 그래도 뜨룰로로 가득 찬 마을 모습이 참 이국적이긴 하네요. 뜨룰로 기념품들도 많이 보이는데 이제 이런 건 안 사기로 했고요. 이 가게는 텐트밖은 유럽에 소개되었던 가게인데요. 한국어 안내문까지 붙이고 본격적으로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긴 일본인 안주인분이 계신 기념품 샵이었는데요. 너무나 친절한 남편분의 호객에 이끌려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물건을 사지 않아도 옥상 테라스를 구경할 수 있게 개방해 주더라고요. 옥상에 올라가면 이렇게 뜨룰로 지붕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템박류에 나왔던 샵은 이제 옥상을 개방하지 않는다고 하던데 이렇게 구경시켜줘서 좋았습니다. 이 상징들은 종교적 의미와 별자리 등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남부에 가면 고양이들이 진짜 많은데요. 사람들을 봐도 도망가지 않고 귀염을 떠네요. 주인 아저씨가 뜨룰로 내부 공간도 잠시 구경시켜 주셨는데요. 예전에 할아버님이 직접 살았던 공간이라네요. 대충 구경을 마쳤으니 밥을 좀 먹으러 가볼까요? 사실 폴리냐뇨 아마레의 숙소 관리인분이 말씀하시길 알베로벨로는 음식이 비싸고 맛없다고 여기서 밥 먹지 말라고 했거든요. 차라리 로코로톤도 가서 먹으라고요. 근데 관광하다 보면 그게 또 딱 시간 맞춰 움직이게 되질 않아서 말이죠. 그래서 라라뚜로라는 근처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미슐랭 한번 받았던 곳이고요. 연세 지긋한 셰프님이 운영하는 나름 재미있는 곳입니다. 좌석 바로 옆에서도 이렇게 뜨룰로 지붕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십칠 유로짜리 전채 antipasto dell'aratro, 이 메뉴가 진짜 가성비가 좋았어요. 전채 모둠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포카치아, 이어서 부라타 치즈와 sun-dried 토마토, 그리고 프로슈토. 이십칠 유로짜리 하나 시키면 이게 다 나옵니다. 양적은 여자분들은 이 전채 하나 시켜서 나눠 먹어도 충분할 지경입니다. 버섯 요리와 아티초크 요리가 나왔고요. 미트볼 같은 음식도 나오고 이건 대구 튀김입니다.
이 집에선 이걸 먹어야겠다. 이 동네 약간 특산품 같은 거를 골고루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무슨 푸딩 같은 것이 하나 더 나왔고 감자 요리도 나왔고요. 이건 피시 볼 같은 음식이었습니다. 치즈를 감싼 베이컨까지 전채로 이미 배가 빵빵해졌네요. 이어서 오레키에타 파스타, 앞 영상에서 잠깐 설명드렸던 cime di rapa와 함께 나오는데 조금 짜더라고요.
이 야채는 좀 여기 anchovy가 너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조금 짜고 이 orecchiette 이 파스타는 조금 두툼해서 뭐 간이 좀 맞는데 어우, 야채 너무 짜다.
파스타는 저희 입맛에 조금 짰지만 혜자스러운 전채 요리와 친절한 셰프님, 직원들 덕분에 즐겁게 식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그넷도 하나 선물로 받았습니다. 즐거운 시간 보낸 알베로벨로, 차오! 이제 알베로벨로를 떠나 오늘 투숙할 숙소로 향합니다. 사실 친구가 알베로벨로 뜨룰로 숙소에서 투숙해보고 싶다고 해서 좀 알아봤는데 이 알베로벨로라는 곳이 너무 복잡하고 분주한 관광지라 근처 조용한 리조트에서 투숙하는 것으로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Ottolire 오늘의 숙소.
사실 풀리아주는 깜파니아주와는 조금 다르게 고급스러운 숙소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이곳은 그래도 미슐랭 원키를 받은 숙소입니다. 올리브트리로 둘러싸인 부지에 예쁜 석조 건물들로 이루어진 숙소로 일부 객실에선 뜨룰로의 지붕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수영장도 갖추고 있고요. 객실은 basic room부터 executive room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성수기에도 기본 객실은 삼사백 유로대에 투숙이 가능하고요. 저희는 사월 말 비수기에 방문해서 최상위 객실인 executive 객실을 삼백오십 유로에 예약할 수 있었습니다. 체크인 후 직원을 따라 객실로 향합니다. Ottolire 리조트는 알베로벨로에서는 차로 이십 분, 로코로톤도에서는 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올리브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조용한 리조트입니다.
최근 유로화도 많이 오르고 관광객들이 늘면서 이탈리아 숙소 가격이 요즘 좀 미쳤거든요. 그래도 풀리아 쪽은 아직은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갈만한 숙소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집은 저기입니다. 저기. 저 삼각 지붕 세 개 중에서 맨 왼쪽에 있는 게 저희 집입니다.
저희가 투숙한 executive 객실은 리조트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고요. 중앙에 보이는 세 개의 복층 객실이 executive 객실입니다. 이 객실이 삼백오십 유로였으니 가격 꽤 괜찮았죠? 제가 객실 소개 영상 찍은 걸 외장하드에 옮기다 날려먹어가지고 홈페이지 사진으로 잠깐 객실 설명을 드리자면 어, 이렇게 생긴 복층 객실이었고요. 이 층에는 별도의 테라스와 응접실 공간이 있었습니다. 욕실도 굉장히 좋았는데 영상을 날려먹은 게 좀 아쉽네요. 일 층 침실에는 널찍한 침대에 들어가 있고요. 침대 앞쪽으로 티비와 옷장 마련되어 있고요. 복층 구조다 보니 천장이 아주 높습니다. 개방감이 좋긴 한데 겨울엔 약간 춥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층 카우치에서 뒹굴뒹굴 하던 시간이 아주 평화롭고 좋았습니다. 이 층엔 이렇게 별도의 테라스 공간도 있는데요. 여기 앉아 여행기도 쓰고 하면서 잠시 여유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일단 지금 리조트 주변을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 더 어두워지기 전에. 보면 주변이 다 올리브 트리예요. 올리브 트리가 얘네들은 그래도 조금 아담한데 이 남부 쪽 올리브 트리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얘네들은 뭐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은데 아까 알베로벨로 가는 길에 본 애들은 거의 고목나무 같이 그렇게 크더라고요. 여기는 이렇게 pathway가 쭉 있습니다. 산책로가 있고 여기는 뭐 농작물 같은 걸 막 기르나 봐요. 야채들을 길러서 레스토랑에서 쓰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풀장입니다. 근데 풀장은 히팅을 안 한대요. 그래서 수영복도 안 갖고 왔고 풀장은 이번엔 못 갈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분위기.
수영은 못해도 잠시 썬베드에 누워 물멍 좀 때려보고요. 올리브 나무 사이를 슬슬 산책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나이 드니 사람 많은 관광지보다 이런 곳이 더 좋아지네요. 산책을 좀 즐기고 이제 저녁 먹으러 레스토랑에 가봅니다. 레스토랑은 이런 분위기, 캐주얼한 분위기고 아이들 동반한 가족도 있었습니다. 먼저 한입거리 아뮤즈부시들 조금 나왔고요.
계속 말바시아만 먹고 있습니다. 싸고 맛있어요. 동네 와인 살렌토 말바시아.
아뮤즈가 또 나왔어요. 문어가 나왔습니다. 토마토 confit랑
식전빵이 나왔습니다. 이탈리아 빵에는 버터보단 올리브오일이죠. 버터 많이 들어간 프랑스 빵처럼 입에서 살살 녹는 맛은 아니지만 이 투박한 맛이 또 매력 있습니다. 안티파스토는 쉐어한다고 했더니 아예 접시에 나눠주셨어요. 먼저 아티초크 요리고요. 세비체도 하나 시켜서 쉐어했고요. 스캠피회가 들어간 파스타, 이것도 반을 나눈 것입니다. 양이 꽤 많죠?
비스크 소스로 만든 파스타하고 raw scampi입니다. 이거 저기 뒤뜰에 딜 엄청 심어놨더라고요. 뜯어갖고 왔나 봐요. 자급자족.
아직 디너 타임엔 테라스 좌석을 오픈하지 않아 조금 아쉬웠지만 레스토랑 분위기는 따뜻하고 좋았어요. 직원들도 굉장히 친절했고요. 마지막은 생선 요리, 농어였던 것으로 기억하고요. 디저트로 나온 쿠키들까지 맛나게 먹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어김없이 일찍 눈이 떠져서 테라스에 나가보았습니다. 떠오르는 해를 직관하진 못했지만 붉게 물든 아름다운 하늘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단벌 신사 되게 꽃기용 멍멍멍. 엄매 난리 났어. 동물농장이야.
그리고 아침 식사는 테라스에 나가서 하기로 합니다. 채소와 치즈, 연어도 보이고요. 살라미들을 종류별로 가져다 놓았고요. 이탈리안들이 아침에 즐겨 먹는 타르트와 케이크도 좀 있고 살구, 자두, 딸기 같은 과일도 보이네요. 계란 요리는 따로 주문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아침 먹으면서 노닥거리는 시간이 <laughs> 너무 좋더라고요. 제 여행의 하이라이트 순간입니다. 체크아웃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아쉬운 마음으로 마지막 산책을 즐겨봅니다. 아침에 보니 올리브 나무들이 더 싱그럽고 예쁜 것 같네요. 잠시지만 정들었던 숙소를 체크아웃하고 길을 나섭니다.
저희는 이제 마테라로 갈 것입니다. 남부의 마지막 일정.
야, 이렇게 넓은 이런 언덕배기가 없잖아, 우리나라는.
어, 초원 이런 데가 없고 다 산악지대니까.
아, 에어컨 틀고 가기 너무 아까운 우리가 봉투 남발인데.
이야, 이런 데가 어떻게. 와.
이렇게 저희는 멋진 경치에 감탄을 금치 못하며 마테라에 도착했습니다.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 공공칠 등 여러 영화의 촬영지로 잘 알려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고대 도시 마테라. 마테라는 또 어떤 모습으로 저희를 반겨줄지 기대가 되네요.
알베로벨로 초입에 막 그 뚫고 있는 것처럼.